여기는 팔용산 돌탑공원입니다. 여기는 창원 팔용산 돌탑 입구 공원입니다. 이야, 입구가 재밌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그렇게 높지 않아서 가벼운 마음으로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남해에서구운몽을꿈꾸다 남해몽입니다. 저는 창원에 있는 팔용산 돌탑공원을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개인이 돌탑을 쌓아 올렸는데 엄청나게 많은 천기라고 하네요. 굉장히 많은 양의 돌탑을 쌓았는데 거기 보러 많이들 오고 있습니다. 저도 말은 많이 들었는데 오늘 지금 처음으로 한번 가보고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즐거운 가벼운 등산 한번 해볼까요? 출발! 여기도 뭐 그렇게 큰 산은 아니고 조그만 산인데 계단이 많네요. 자, 일단은 천천히 새소리 들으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 팔용산은 삼백이십팔 미터 정도의 정말 자그마한 산입니다. 새소리가 참 좋네요. 여기서부터 돌탑들이 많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조금만 걸어 올라와도 이렇게 많은 돌탑을 만날 수가 있는데요. 칠십 미터를 더 가면 정말 많이 볼 수 있다고 적혀 있습니다. 자, 올라오는 길에 이렇게 운동을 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이정표도 잘 되어 있습니다. 갑자기 엄청나게 많은 돌탑들이 눈 안에 들어오는데요. 규모가 굉장합니다.
어떤 신비로운 성에 온 듯한 느낌? 굉장합니다. 와우, 이럴 수가. 아, 대단한데요? 정말 생각보다 훨씬 더 어느 정도 예상은 하고 왔는데 생각보다 더 훨씬 더 엄청납니다. 대단합니다. 지금 정자로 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엄청납니다. 규모가. 이 돌탑 공원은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이삼용 선생님이 이 주변에 사신다고 합니다. 통일을 기원하면서 돌탑을 하나하나 쌓기 시작해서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천기의 돌탑을 쌓으셨다고 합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개인의 정성이란 게, 개인 혼자의 정성이란 게 정말 대단합니다. 이렇게 작은 돌탑부터요, 규모가 큰 돌탑까지 정말 다양합니다. 다양하고 엄청납니다. 가까운 곳에서, 시내 가까운 곳에서 이런 것을 볼 수 있다는 게 너무너무 놀랍습니다. 낙엽이 쑥쑥 들어가면서 엄청 푹신푹신해요. 끝없이, 끝없이 이렇게 돌탑이 있습니다. 자, 여기 팔용산 돌탑의 유래가 있습니다. 팔용산, 어, 돌탑은 마산시 양덕동 뒤쪽에서 봉황동 쪽으로 뻗어있는 해발 삼백이십팔 미터의 산입니다. 그래서 자그마한 산이죠. 그래서 이 팔용산은 옛날에 여덟 마리 용이 내려와 살았다고 해서 이름 그대로 팔용산인데요. 팔용산 돌탑은 어, 이 근처 양덕동에 거주하시는 이삼용 씨가 구십삼 년 삼월부터 이산가족의 슬픔을 뼈저리게 느끼고 돌 하나하나에 이렇게 지극한 정성을 담아서 남북통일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천기를 목표로 돌탑을 쌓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알려져서 정말 지금은 굉장히 좀 유명한 명소가 되었습니다. 마산 구경에 해당이 됩니다. 엄청난 돌탑을 보면서 잠깐 말씀하셔도 돼요. 저는 유튜브예요. 아, 네, 경남에 유명한데 명소나 또 알려지지 않은 곳 제가 이제 여행, 국내 여행 컨셉을 하고 있는데, 아, 저는 이제 여긴 전부터 알았는데 오늘 처음 와봤습니다. 지금 그러면 천기를 다 만드신 거예요?
예.
이야, 혼자 하신 거예요, 이거를? 아, 정말 대단하세요. <laughs> 근데 체력적으로 힘들진 않으신가요?
힘듭니다.
힘들죠? 근데 거의 항상 오시나 봐요, 보면.
매일 모아요.
매일은 못 오시고요. 아, 그렇죠.
힘들어 못합니다. 세월이 가고 나이가 자꾸 먹으면 살고
보통 다른 데는 보면 같이 하는데, 선생님 혼자 하신 거예요?
탑은 가지고 뭐해.
아, 그래요? 아, 그 마음을, 마음으로 쌓는 거여서 그런가요? 아, 아무튼, 예.
정성과 마음이라서 같이는 안 돼.
아, 그렇구나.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요. 덕분에 여러 사람 행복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넘어가이소, 예.
네. 아, 정말 이 어마어마한 돌탑을 혼자서 다 쌓으셨다고 합니다. 사실 힘드시다고 이야기하시네요. 그게 솔직한 거죠. 이 돌탑을 쌓, 이미 천 개를 다 쌓으셨다고 합니다. 이 선생님을 뵙고 간단하게 또 인터뷰를 할 수 있어서 기분이 좋습니다. 덥네요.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천구백구십삼 년부터 쌓기 시작하셨으니까 이십구 년째. 오늘 말로만 듣고 명성이 자자한 이 팔용산 돌탑을 보고 또 이, 이 탑을 홀로 쌓으신 어, 이삼용 선생님 뵙게 돼서 정말 좋네요.
산이 뭐 삼백이십팔 미터 정도여서 높지가 않고 그렇게 험한 길도 아닌데 오늘 날씨가 더워서 그런지 올라오니까 덥습니다. 지금 창원은 날씨가 되게 따뜻합니다. 어제도 십팔 도였고요. 오늘도 뭐 십몇 도가 될 것 같아요. 이게 정말 쉽게 볼 수 있는 건 아니죠. 와, 대단합니다. 정말 보고 있어도 믿기지 않을 정도로 대단합니다. 먼저 팔용산 정상에 갔다가 어, 봉암수원지 쪽으로 가보고 싶습니다. 오늘, 오늘은 날씨가 너무 따뜻해가지고 많이 덥습니다. 등산로는 어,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산도 돌이 많네요. 팔용산도. 아, 산이 높진 않은데 그래도 만만하진 않네요. 이 돌이 많아서 또 오르막도 또 생각보다 좀 제법 있어요. 오늘 드디어 더워서 위에 옷을 벗었습니다. 반팔 입고 내려가는 분도 봤어요. 산은 높으나 낮으나 아무튼 운동은 되는 거 맞습니다. 이렇게 바위를 쭉 타고 올라갑니다.
하, 진짜 세상에 쉬운 게 없네요. 뭐든 만만하게 보면 안 됩니다. 그렇지만 꾸역꾸역 올라갑니다. 여기 정상에 왔습니다. 네, 정상에 왔는데 고작 삼백이십팔 미터가 아니네요. 아, 힘들어요. 아무튼 저는 여기 정상에 왔습니다. 네, 만만하지 않고 운동이 정말 됩니다. 그래서 도심에서 가깝고 운동도 되고 나름 땀도 나고 뿌듯한, 예, 팔용산 등반도 여러분에게 추천합니다. 오늘 제법 땀이 많이 나는 그런 날이었습니다. 화이팅! 풍경이 정말 좋습니다. 고기를 잡으러 산으로 갈까요? 건강을 잡으러 산으로 갈까요? 건강을 잡으러 산으로 갈까요? 충청도 시인인, 어, 정지용님의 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산 너머 저쪽. 산 너머 저쪽에는 누가 사나? 뻐꾸기 영우에게 한나절 울어문다. 산 너머 저쪽에는 누가 사나? 철나무 치는 소리만 서로 맞아 찌르릉. 산 너머 저쪽에는 누가 사나? 늘 오던 바늘 장수도 이 봄 들며 아니 배네.